안녕하세요, 배사입니다. 오늘은 아쎄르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음,
제가 아쎄르는 워낙 제가 친밀하고 데일리에 아주 적합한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운동할 때 쫄쫄이를 잘 입잖아요. 근데 위에 잠바나 sweat을 보면 아쎄르를 거의 입고 있어. 운동을 하러 갔다가 운동을 하고 나왔을 때도 입었던 내 모습이 뭔가 괜찮아요. 그러니까 편하면서 예쁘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그런 브랜드가 아닌가 싶어요. 이 바지가 데님인데 되게 컬러가 예쁘지 않아요?
음,
쨍하지 않으면서 카키와 초록의 중간인데 지금 봐봐요. 저는 그냥 회색 그레이 티를 입었잖아. 되게 데일리 룩 치고 멋있지 않아?
음,
근데 선글라스 하나 껴주잖아? 그러면 어 데일리 룩에 이것보다 더 멋을 낼 필요가 뭐 있나? 요거 가방은 진짜 옛날에 아쎄르 제품이야. 지금도 판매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컬러 조합이랑 너무 예쁘지 않아?
어, 음.
나 요즘은 이렇게 선글라스 이렇게 그냥 걸어줘. 그냥 이렇게 걸고 다녀. 라피아 가방 다 있잖아. 요런 룩에도 괜찮아. 그리고 진짜 오랜만에 데일리 샌들로 하면은 솔트 워터만한 게 없으니까 제가 솔트 워터도 이렇게 같이 신었거든요. 요 가방
진짜 찐으로 배사님 데일리 같다.
어! 티를 제가 많은 제품을 골라서 이렇게 골랐는데 이거를 일 번으로 한 게 보는 것보다 입었을 때 더 만족도가 높은 옷.
음,
이 실켓이 너무 괜찮은 거야.
음,
그러니까 소재도 너무 좋고 입었을 때 핏도 너무 예쁜 거야.
음, 음,
너무 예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세상에 아쎄르에서 이번 이 실켓 기본 티에 엄청 주력을 하셨더라고. 여러 가지 소재를 가지고 와가지고 여러 가지로 만들어보고 세탁 후에 만족도가 가장 높은 원단으로 고르셨다. 여름 기본 티는 훨씬 더 탄탄해야 되는 게 한 번 입고 빨고 한 번 입고 빨아야 되기 때문에 한 몇 번 빨았다가 변형되면은 사실 그거 어떡할 거야.
음,
아이보리 컬러, midnight blue, gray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는데 이 세 가지 컬러 중에서 저의 one pick은 그레이였다.
음,
그레이가 아무래도 손이 더 잘 가고 옷을 훨씬 더 스타일리시하게 해주는 것 같아.
음.
길이도 지금 입었거든요.
너무 길지도 이렇게 빼고, 어.
뺐을 때도 괜찮고 넣기도 편해. 제가 그리고 목 중에서는 이런 목을 제일 좋아해. 이렇게 감싸듯이 되어 있는 목이 사람을 단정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 그리고 더 쫀쫀하고 목이 늘어날 걱정을 안 해도 돼. 요 그레이 컬러의 요 바지가 뭔가 세트처럼 되게 잘 맞아 떨어졌는데 특별히 멋을 안 냈는데 예쁜 게 난 좋은 거야.
음.
나 되게 단정한 느낌이지 않아요?
단정한데 뭔가 귀여워.
귀엽지? 가디건인데 약간 니트처럼 입고 싶은 거야.
음,
요거가 반팔티에는 사실 에코백을 메고 싶었는데 여기에는 요런 바스켓 가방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음, 음.
안에 이렇게 나시티를 입었거든? 어때요?
오.
이거 예쁘지 않아?
암홀이 딱 이 부유방 가려주는 사이즈다.
어, 요거 컬러도 되게 다양하게 많이 있으니까 요거 보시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요렇게 입고 있다가 아, 나 조금 민구스럽다 할 수도 있잖아. 약간 자리에 맞춰서.
음, 음.
요즘 우리나라도 민소매에 대한 인식이 많이 달라졌어. 약간 논문 같지 않아? 민소매에 대한 우리나라의 인식.
<laughs>
그래서 위에 단추를 다 안 잠그고 한두 개 정도만 딱 잠그니까 너무 귀엽더라.
어, 어, 어. 음,
하여튼 예뻤어. 또 요게 디테일이 돌돌 말렸어요.
음.
아쎄르가 이런 디테일을 되게 잘해. 그리고 아쎄르가 보면은 젊은 친구들이 되게 많아. 그래서 내 나이 때 아쎄르 입는 게 되게 자랑스럽다.
그래? <laughs> 나 좀 젊게 입네, 이런.
어, 그런 것도 있고 폭이 되게 넓게 입을 수 있구나.
음,
제가 슬립 원피스를 되게 좋아해.
음,
어, 나 좋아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진짜 말하면서도 내가 오 년째 부끄러워. 여름에 슬립 원피스 하나는 있으면 되게 활용도가 좋아요. 근데 여기에 내가 너무 여성스럽게 입는 것보다는 이런 캡모자 하나 눌렀으면 사람이 좀 시크해 보여. 그냥 이렇게만 해도 얼마나 시원해 보이고 사람이 깨어있는 것 같아. 요거는 근데 맛보기로, 맛보기로 다음 룩 바로 보여드릴게요.
음, 음,
아까 옷은 사실 슬립 원피스를 정말 잘 입을 수 있는 고수 버전이라면 요거는 까만 top을 이렇게 입었어.
음. 멀리서 보면 라운드로 된 원피스 같아.
그러니까 어! 잘 보셔. 딩동댕동.
음,
속옷도 잘 갖춰 입으면서 좀 덜 민망스럽고 위에도 좀 올라오고.
음,
요게 리본이야. 근데 실제로 리본이고 슬립 원피스에서 제일 어려운 게 너무 내려가가지고 가슴골이 나오고 이러면 누구나 불편하지 않겠어요?
음.
그러면은 요거를 쫙 쪼매면 돼. 이렇게 끈이 뒤에랑 다 연결이 돼 있어.
아,
그래서 자기의 신체 조건에 맞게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어.
음,
기장감도 요건데 얇고 스판성도 좋으면서 편리하고 조금 캐주얼한 무드가 있으니까 동네에서 입기 너무 좋아.
음, 어,
제가 다음 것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슬립 원피스로 조금 더 편하게 입는 거.
음, 음, 음,
이게 제일 안정적이지. 나도 편해. 그러니까 나도 고수는 아닌 거야.
음, 중스.
중수 정도인데 요것도 약간 좀 귀엽잖아.
음,
근데 사실 이거 앞뒤가 똑같아가지고 리본 뒤로 가게도 난 입었었다.
어,
앞뒤가 똑같은. 자, 원피스. <laughs> 미안해요. 기분 좋아서 한 곡 불렀어요. <laughs> 그래서 리본 막 이만하고 레이스 달리고 시폰 샬랑샬랑하고 이런 걸 약간 어려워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근데 요 정도 괜찮고, 난 이 티가 너무 귀여워. 이 티 잘 보여요? 구멍이 송송송송 나 있어서 애기 티들 중에 이런 거 많은데 요즘은 어른 티도 작년 뭐 재작년부터 많이 나오더라고.
아, 음, 음,
그냥 그레이에, 나는 그래서 그레이를 좋아하는 거야.
어,
봐봐, 아까 초록 바지에도 잘 어울리지 원피스에도 잘 어울리지. 그래서 내가 우리 옷장에 흰색 티가 요만하다, 그레이 티는 이만큼 있어.
<laughs>
자랑이다, 그지? 요거는 파임이 조금 더 여성스러워.
음,
아무래도 이런 디테일이 있으니까 예쁘고 요게 조금 더 타이트하게 달라붙어. 아까 그 실케티보다는.
음,
그래서 진짜 편한 거는 실케티가 사실 더 편하고, 근데 나는 뭔가 입었을 때 좀 덜 심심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런 옷 귀엽지 뭐.
음,
아까는 좀 단정하게 그냥 딱 입었어. 근데 이거는 초여름밤 산책.
어,
어두컴컴해. 사람들이 아무도 신경을 안 써. 근데 난 또 슬립 원피스가 너무 입고 싶은 거야.
음,
오밤중에 산책하면서 너무 단추를 다 쪼록 빡 잠궈가지고 그것보다 첫 번째만 잠궈가지고 그냥 이렇게 언밸런스하게.
아,
난 이런 게 조금 더 내면의 멋이 나오는 거야. 걷다 보니까 너무 덥다. 우리 안에 들어가서 뭐 좀 먹자.
음,
그때서는 이걸 단추를 풀고 이제 실내도 에어컨 빵빵하면 감기 걸려.
음, 음.
그랬을 때 이렇게 단정하게 입어도 예쁘다.
아니, 이 원피스랑 이 가디건이랑 세트로 사면 딱일 것 같아.
어, 다 아쎄르에서 있어.
아쎄르 다 있어 이게. 요것도 컬러가 제가 본 것만 세 컬러, 핑크도 있고 미드나잇 블루 같은 그런 컬러도 있고, 아이보리 제일 좋아하실 것 같으니까 아이보리로 선보여드리고, 요거 조금 이따가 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음.
지금까지 입었던 룩이 토돌토돌한 소재가 되는 시어서커 소재였다면 여기 똑같은 디자인인데 짧고 블랙이고 실켓 스커트다. 이렇게 입을 때는 끈이 여기 리본 매면은 너무 여기 톡 튀어나오거든.
어.
제가 그냥 한 번만 매듭해가지고 안으로 집어넣었는데 원피스에 니트를 입으면 이게 스커트의 느낌이 나잖아요.
음. 음.
요거는 차르르 떨어지니까 배나 허리나 이런 데 여유가 있고 옆구리 뒷구리 살 신경 안 써도 된다. 요 니트 자체도 이렇게 올록볼록하면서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배는 또 이렇게 한번 시보리로 딱 잡아줘.
음.
그리고 여기 하트도 이렇게 있어. 그리고 소매도 예뻐. 밋밋한 니트보다는 요런 디테일이 있는 거를 좋아하신다면은 요 니트도 나는 좋다. 제가 슬림 원피스로 몇 가지를 보여드린지 모르겠어. 괜찮지 않아 내 채널? 이 정도면?
음, 괜찮, 음.
자, 여기 <laughs> 내가 요런 트위드 자켓 같은 거를 되게 좋아해.
<laughs> 음.
이 자켓만 입으면 옷이 룩이 좀 완성되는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아까 슬립 원피스에도 지금 요렇게 자켓을 하나 입었는데 어? 리본 어디 갔냐고 뒤집어 놨잖아.
음. 어.
이게 앞뒤로 입어도 거의 똑같겠거든요.
어.
이걸로 입었을 때 점잖아지거나 중후한 느낌보다는 힙한 느낌이 나가지고 좋은 거야. 그래서 밑에도 그냥 쪼리를 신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걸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다양하게 입을 수 있다. 이게 바로 재테크다. 꼭 뭐, 뭐 부동산 사고 막 땅 사고 막. <laughs> 미안합니다. 흥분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요거 뭔가 귀엽지 않아?
음.
이게 시어서커 소재여서 오돌도돌한데 귀여운 맛이 있어. 이거는 이게 아까 그 초록색의 아이보리 버전의 데님 바지란 말이야.
음. 음.
이게 데님이니까 훨씬 더 힘이 좋고 빳빳해서 모양이 잘 갖춰져 있어. 그리고 턱도 너무 예쁘지. 이거 핏 되게 예뻐요.
음.
근데 요렇게 입으니까 요게 약간 자켓 같은 느낌도 있어.
음.
요즘 이런 거를 뭐라 그러냐면 셔켓, 셔츠와 자켓의 합성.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세종대왕이야. 어떻게 이렇게 말을 잘 만들어내나 모르겠어. 그냥 난닝구 같은 거에 요거 따로 입고 단추 열어도 아마 잘 입을 것 같아.
음.
그래서 요 셔츠의 카라가 제일 포인트잖아요.
음.
요것도 예뻐. 너무 캐주얼하거나 너무 편한 옷이 아니라 데일리 룩에서 적당한 선에서 단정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서 회사원들도 괜찮을 것 같아.
음. 음. 이거 좀 좋아.
나도 이거 좀 좋아.
어.
요 셔츠가 화이트에 이렇게 줄무늬가 들어간 거 제가 이런 걸 좀 좋아해요.
음.
면이 약간 왜 아기 기저귀 닿는 느낌 같이 되게 보드랍다?
음.
여기에 저는 그냥 진주 귀걸이 하나만 추가해줬어.
음.
지금은 이런 가죽 가방의 느낌으로 매도 예쁠 것 같고, 여행 가서도 이런 셔츠 하나 있으면 수영복 위에 튜닉처럼 그냥 하나 딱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러니까 물이 그러면은 싹 스며드는 거 있잖아.
음. 음.
요 바지 핏 약간 캐주얼한 데님인데도 이렇게 입었을 때 우아한 멋이 날 수 있다.
요거 아까 슬립 원피스에 툭 무심하게 우리 걸쳐라 얘기했던 가디건을 이제 앙상블처럼 입었어.
음,
요게 세트잖아요.
음,
세트인데 따로따로 구입해야 돼. 핑크 컬러, 네이비 컬러 두 컬러 더 있는데 나는 그래도 아이보리. 그래서 이거 예쁘지 않아? 이거 되게 여리여리해.
음,
아쎄르가 조금 캐주얼하거나 젊은 취향의 그런 힙한 느낌만 있는 게 아니라 요것도 되게 예뻐가지고 여성복 같지 않아?
음, 음, 음,
여성복. 그러니까 아쎄르가 남성복이라는 얘기가 아니고 feminine 느낌도 줄 수 있어가지고 다양하게 입기 좋다. 요거 하나 정도 이렇게 잠그면은 출근 가능하고 카페 가서도 좋고 데일리 룩으로도 좋으니까.
음,
제가 좋아하는 건 all white look을 <laughs> 좋아하는데 all black의 멋은 참을 수 없어. 한여름에 all black의 그 시크와 멋은 또 다른 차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민소매인데 가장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느낌. 팔뚝과 부유방은 세트잖아요. <laughs> 부유방이나 이런 걱정 없이 민소매를 이렇게 입을 수 있다.
음,
팔뚝은 요 정도 된다. 요게 전체적으로 설렁설렁한 늘어지는 멋이 있는 니트여가지고 좀 편안한 듯 보이고 여기에 치마는 이렇게 더블 단추가 포인트야.
음, 음.
그리고 주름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 더블이 또 예쁘지. 그리고 주머니 있고 요거에 얇아.
어, 주머니도 있네.
뒷모습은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만 입어도 그냥 단정하게 예쁘다.
음.
이 바지 예쁘지? 컬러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 핑크인데 요 정도 핑크면 괜찮을 것 같아.
어, 요런 핑크 하나 입으면 삶에 생기가 생기는 거야. 그리고 소재가 너무너무 괜찮은 거야. 만약에 바람이 샥 불잖아. 그럼 이거 팔랑팔랑 약간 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이듯이.
어,
거짓말 좀 보태면 약간 냉장고 바지의 동생 정도는 될 것 같아.
어, 어,
허리부터 해가지고 그냥 다 예뻐. 한여름에 반바지가 어려우신 분들이 긴 바지를 입을 텐데 그 긴 바지가 너무 지겹다면 컬러라도 요렇게 한번 좀 넣어봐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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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 회색 그레이 티를 내가 이거 슬립 원피스랑 입었잖아. 요거는 네이비 컬러야. 네이비도 좀 사랑스럽잖아.
이 핑크랑 되게 자연스럽게 잘 어울려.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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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요거는 이제 데일 이거, 이거 지금도 있나 모르겠어.
그러게.
여름에는 어찌됐든 이 에코백이 또 좀 멋스러우니까 좀 큰 빅 백이랑 요렇게 하면은 여행까지도 가능하다. 한 일 박 이 일에서 이 박 삼 일 요렇게 입고 나가면 참 밝다. 요즘 시스루에 안에 막 청바지에 레이스 스커트 막 덧대서 입는 거를 사람들이 많이 입어.
어, 어.
근데 여기 요런 게 있는 거야. 요거 봐봐. 레이스가 요렇게 있어. 그냥 H라인 스커트인데 안에는 요렇게 레이스로 허리를 자기가 조일 수 있을 만큼 조이면 되거든요.
아,
그래서 여기에 이 치마가 이렇게 사랑스럽고 막 여성스럽고 이렇기 때문에 눌러주고 싶었어.
음,
화이트 셔츠로. 요거는 지난 봄에 컬러들 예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껴놨는 거를 지금 시즌에 요거랑 같이 또 입으면 너무 예쁘겠다 싶어서 봄 거를 꺼내서 갖고 왔다.
음, 음,
근데 이거 지금 아마 홈페이지에 있을 거예요.
음, 음,
이거 여름에 입어도 괜찮을 소재의 그런 셔츠거든요. 그래서 제가 all white, All black 좋아하지만 black and white도 좋아한다. 되게 편한 듯한데 엣지가 있잖아. 그래서 다른 액세서리나 다른 거 너무 많이 하지 말고 <laughs> 요 치마로도 포인트 줄 수 있으며 요거는 화이트 컬러도 한 컬러 더 있으니까 취향껏 선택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블랙에 이렇게 디테일이 있는 게 또 멋지더라고.
음.
오늘 아쎄르 룩을 어떻게 데일리로 입기 좋은지 보여드린 것 같아가지고 나름 뿌듯합니다. 백호님들도 즐거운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 또 오세요. 두 번째 룩입니다. 세 번째인가? 자, 그럼 <laughs> 설긍설긍한, 엉성엉성한, 설긍설긍한, 가슬가슬 시어커서.
어, 설렁설렁한
요즘은 시어커서가 워낙 어?
시어서커. 시어서커.
근데 뭐랬어?
시어커서.
그 원래 뭐라고?
시어서커.
시어서커. 사커 같잖아. 시어서커가 지금까지 입었던 룩이 시어서커 맞아요?
음.
나 이게 입에 왜 이렇게 안 붙나 몰라. 되게 힙한 것 같아.